안녕하십니까. 서울여고 이 학년 학생들. 오늘은 이 학기 문학과 언어와 매체 시험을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문학에 대한 시험 대비 영상 한번 보시죠. 자, 이 학기 문학 시험 예상 경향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먼저 고전시가에 대한 게 정말 메인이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어요. 어, 우리 일 학기 같은 경우는 그래도 고전시가가 나온 적이 있죠. 가사 작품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이제는요, 더 타고 타고 올라가서 더 옛날 작품인 고대가요, 그리고 향가, 시조 요런 작품들이 어, 나옵니다. 그래서 주된 교과서 범위가 이런 카테고리고요. 여기서 하이라이트, 고난도가 많이 출제될 예정이에요, 여러분. 외부 지문 보셨죠? <laughs> 일 학기 기말고사 때 좀 충격 먹었을 거예요. 외부 지문이 이렇게 많이 나온다? 더더더 더 많아질 거예요. 특히나 이번에는 학교 프린트로 따로 배부를 했기 때문에 자료 제공되어 있는 이 외부 지문에 대해서 제가 분석 자료를 만들었어요. 피땀 눈물 흘려가면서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분석 자료를, 학교 프린트 분석 자료를 먼저 제공해드리고 수업 시간에서도 같이 나올 외부 지문 같이 예상해서 한번 어, 결합해서 문제 풀어보고 분석할 겁니다. 여기에 철저히 대비를 하셔야 고득점을, 높은 등급을 얻을 수 있어요. 그 밖에 이 이, 삼, 사 번이 기본 베이스로 되어 있어야 일 번을 더 공부할 시간이 확보가 되거든요. 자, 고전소설 같은 경우도요, 우리가 그냥 단일, 즉 교과서 시험 범위만 나온 줄 아는데 그게 아니에요. 역시나 외부 지문 가능성이 높습니다. 작년 기출문제 같은 경우도요, 어, 고전소설만 나온 줄 알았는데 다른 고전소설하고 엮어서 보기와 연결하는 문제가 실제로 한 문제가 출제가 되거든요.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현대시, 동일 작가와 혹은 동일한 시대, 비슷한 주제를 작품을 연결해서 또한 외부 지문 연결이죠. 외부 지문, 외부 지문, 외부, 외부 지문 파티예요. 마지막 현대소설 같은 경우는 외부 지문이 나온 적은 없고요. 어, 내용 일치나 관점 연결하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됐기 때문에 이번 시험에서도 역시나 이런 유형으로 시험 문제가 구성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까? 특히나 고전 시간은 우리가 일 학기 때 내내 했던 것처럼요, 기본 내용 일치 불일치를 알려면 꼼꼼하게 현대어 풀이를 암기하셔야 돼요. 특히 일 학기 기말고사 때서 어휘를 틀린 친구들이 은근 많이 보여요. 그때는 현대어 풀이가 안 되어 있거나 어휘가 공부가 잘 암기가 안 되어 있는 학생들, 그런 것들을 이번엔 철저하게 미리미리 암기하셔야죠.
외부 지문 연결 문제, 단계별 문제에서 여러분 철저하게 대비할 수 있고요. 동시에 많은 작품 관련 문학을 풀어봐 줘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가부터 웬만한 작품들은 다나 라까지만 있겠지만 음, 우리 서울여고는 우리 막 바, 막 사, 막 이렇게 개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요. 그때 동시에 풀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됩니다. 현대어풀이 암기 같은 경우는요, 우리 개별적으로 하지만 테스트 점검을 봅니다. 일 대일 점검 테스트에서 현대어풀이 암기 대비하고 테스트 볼 거고요. 외부 지문 연결 문제와 동시에 많은 작품을 관련한 문항 같은 경우는 대비 전문 문제집을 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단계별 문제집을 단계별로 풀면서 이런 거에 실력을 더 쌓을 겁니다. 고전소설 같은 경우는 내용 일치불일치 문제가 나오고 서술 방식 문제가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고전소설 인물을 중심으로 어떻게 인물의 선택지를 오엑스 판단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한 내용. 서술 방식도 역시나 시험에 잘 나오는 포인트들로 수업 시간에 정리를 잘 해드릴 겁니다. 역시나 고전소설은 보기랑 연결되는 부분들이 많은데 특히나 서울여고 같은 경우는 시대 혹은 그때의 사회적 분위기 이런 것과 연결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배경까지도 알아두어야 할 필요가 있죠. 마지막 현대문학 같은 경우는요, 우리 관점을 연결을 해줘야 되는데 관점, 우리 일 학년 때부터 계속 했었죠. 어떤 거요? 표현론적, 작가 위주의 관점, 시대론적, 반영론적 관점 이런 것들도 같이 연결해서 나오는 게 현대문학의 어, 포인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외부 지문하고 연결하는 문제, 고전시가 고전소설, 현대문학 공통적으로 철저하게 단계별 문제집에서 대비를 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일 학기 때 했던 것처럼 단계별 문제집 플러스 자체 교재로 우리 수업을 할 텐데 적중교재, 이 학기, 네, 분석자료 철저하게 지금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방학 때 시조와 그리고 가사, 뭐 향가 이거에 관련된 외부 지문 프린트를 받자마자 제가 지금 분석하면서 어, 이렇게 자료를 배부할 텐데요. 이렇게 문학 전문, 즉 서울여고 이 학년만을 위한 이 교재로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요, 이렇게 외부 지문에 대한 겁을 먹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양한 외부 지문하고 결합을 하면서 풀 겁니다. 어, 단계별 예상 문제로 여러분 이렇게 일 번 한 문제인데 외부 지문 다섯 개가, 처음 본 외부 지문이 다섯 개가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문제 익숙해 주셔야 돼요. 작년과 재작년 기출문제에 이런 문제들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한, 다섯 문제 같은 한 문제 아시죠? 네, 그런 문제들 철저하게 문제집으로 대비할 겁니다.
자, 그렇다면 문학은 이 정도로 대비할 거고요. 언어와 매체 선택하는 친구들은요, 역시나 우리가 현대국어를 일 학기 내내 배웠어요. 음운변동식부터요. 품사, 문장, 성분, 그리고 문법 요소까지 철저하게 대비를 했고 형태소 파트까지 다 배웠는데요. 그 현대국어를 까먹으시면 안 돼요. 잊으시면 안 돼요. 그 현대국어의 문법과 비교를 해서 어디 파트냐, 이번 시험 범위는 고대국어, 중세국어, 근대국어. 현대국어와의 차이점을 결합하기 때문에 우리 지금 언어와 매체 선택한 친구들 방학 기간 동안 만약에 현대국어의 문법에 까먹으셨다면, 잊으셨다면 이거 복습 철저하게 하셔야 돼요. 만약 현대국어의 주격조사가 뭐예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걸 대답하지 못한다면 철저하게 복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 시험 메인 과목은 뭐다? 예를 들어 중세국어를 물은다면, 물은다면 중세국어와 달리 혹은 중세국어와 마찬가지로 이런 선택지가 구성이 되었기 때문에 혹시나 이것을 잊은 친구들은 철저하게 복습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매체인데요. 수행평가에서도 매체를 다뤘을 거예요. 자기를 소개하는 영상을 <laughs> 만들었을 텐데 어, 아마 작년 시험 대비에 대비해서 비교해서 이 학기 시험 범위 출제할 부분들이 작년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졌기 때문에 아마 매체도 시험 범위에 들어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언매 역시 적중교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일 단계부터 오엑스 저와 함께 같이 풀고 철저하게 단계별 문제로 우리 교과서 출판사의 문제, 그 다음에 수능 모의고사의 기출 문제까지 같이 풀어볼 예정입니다. 우리 어, 서울여고에서 언어 매체 부교재로 나누어진 그 교재 있잖아요. 일 학기 때 저와 함께 수업한 친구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피땀 눈물 역시나 흘려가면서 네, 이렇게 철저하게 또 컬러로 쫙 인쇄해서 손글씨 되어 있는 풀이, 요거 풀이집 배부해드렸잖아요. 이번에도 역시나 철저하게 준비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시험 적중 교재를 단계별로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손필기까지 여러분이 다 받아보실 수 있고요. 저희 이렇게 어, 서울여고 이 학년 이 학기 시험 예상 적중은 어떤 내용으로 크게 구성되냐? 문학과 언어와 매체 모두 다 마찬가지로 정규 그리고 직전 수업에서 제가 예상한 문제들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일 대일 점검 테스트, 시험 삼 주 전에 총 삼 회에 걸쳐서 평일에 일 회, 정규 수업 말고요. 평일 일 회 한 시간 정도 여러분 시간 가능하신 시간 선택하셔서요. 평균 한 시간 정도 소요되는데 와서 문학은 현대어 풀이, 언매는 기본 문법 개념 두 가지 모두 듣는 학생들이 많으신데 그때 각각 같이 들으면 어, 풀면 됩니다, 여러분. 아무튼 총 삼 회에 걸쳐서 진행되기 때문에 구월 둘째 주부터 지금 진행할 예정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릴게요. 마지막 변화국어의 단계별 문제집으로 오엑스부터 우리 출판사 문제, 그리고 기출문제, 외부지문 경향 문제까지 여러분이 철저하게 대비하실 수 있습니다.
변화국어는 어, 매시간 강의하는 그 영상을 녹화해서 여러분께 실시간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요거는 일부 공개로 전달하도록 있기 때문에 링크가 있는 학생들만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시간 영상 강의 제공을 하고요. 과제, 피드백, 진도 현황 이런 것들은 문자 혹은 카카오톡 어, 메신저로 공지를 드립니다. 우리 변화국어만의 자체 교재 아까도 보셨죠? 단계별로 일 단계부터 우리 삼 단계, 사 단계까지 파이널 문제까지 준비를 했으니까요. 저와 철저하게 대, 대비하시면 되고, 마지막 일 대일 점검 테스트도요. 우리 평일에 어, 한 번씩 나와서 우리 현대어 풀이 잘 하고 있는지, 내용 잘 암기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같이 확인해 볼 필요 있습니다. 자, 저희 어, 서울여고 이 학년은 개강이 십구 일 토요일, 이십 일 일요일 이렇게 각각 개강인데 동일한 내용으로 수업을 진행합니다. 시간이 안 맞은 친구들을 위해서 두 개의 반을 개설한 거거든요. 첫 번째 반은 토요일 오전 열 시 반, 그리고 어, 일요일 오후 한 시 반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 어, 시간 가능한 어, 날짜 맞춰서, 시간 맞춰서 수업을 들으면 되겠습니다. 총 세 시간이 수업 시간이고요. 어, 여러분이 숙제, 과제와 또 숙, 수업을 저랑 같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들으면 좋은 성적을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문학도 일 등급이 나온 학생들이 굉장히 많고, 또 언어 매체 같은 경우는 전교 일 등이 저와 같이 수업한 친구 중에 있기 때문에 예, 너무 뿌듯합니다. <laughs> 여러분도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충분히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으니까요. 저와 함께 열심히 파이팅 해봅시다. 네, 고맙습니다.